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11월 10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5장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을 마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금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24장 말씀입니다. 1절로 22절까지 말씀 두 절 한 절씩 읽고 교독하도록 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그를 보러 들어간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적이 죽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죽음이라 하니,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게 한다고 하는 사람이니 왕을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clears throat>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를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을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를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네 후손을 굶지 아니하며 네 아버지의 집에서 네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함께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아멘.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저는 최근에 계속해서 이런 말씀들을 주십니다. 선택, 우리에게는 선택의 연속인데 분명히 우리 안에 갈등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저런 모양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를 고민하고 갈등하는 그 상황 속에서 갈림길에 놓여 있을 때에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름 아닙니다. 생명에 있고요. 하나님의 뜻은 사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평화에 있으니 그 평화란 어떤 한 사람의 평화, 힘으로 막 억압하는 팍스 이거 아닙니다. 그 평화는 하나님 주신 샬롬이니 너도 나도 이리도 늑대도 양도 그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이 모두가 평화로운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집중되는 것, 야, 나 해가지고 야, 나는 뒤끝 없어 이렇게 해놓고 다른 사람 앞에 상처 주는 일, 이거 평화 절대 아닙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이유는 그렇게 너도 살고 나도 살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줄 압니다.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죠. 그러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여서 남을 밟고 남을 죽이고 내가 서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힘들게 하면서까지 내가 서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상처 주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이 공동체를 아름답게 하나님 뜻 가운데 이끌 수 있을까? 이거 고민하면서 내가 죽는 방법이 무엇일까? 내가 차라리 내가 희생 혹은 죽고 이 공동체가 살 수 있다면 그 마음 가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을 밟고 일어서면서 행복하겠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불안할까요? 얼마나 괴로울까요? 그런 것들이 순간순간 계속해서 뛰쳐나올 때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까요? 행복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너도 나도 함께 행복한 것, 하나님의 뜻 가운데 생명 살림으로 인해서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주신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고 평안하고 또 행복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펼쳐질 수 있기 위해 오늘도 선택하십시다. 기도하기로 선택했죠. 또 생명을 살리기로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십시다. 세상을 선택하고 그리고 절망하고 낙심하기로 작정하고 선택하는 게 아니라 우리 다시 소망으로 일어서기를 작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날 많은 부분 이런저런 모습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낙심케 하고 또 절망케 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무기력 가운데 있게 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물리치시고 다시 한번 부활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다시 살 수 있다라는 이 은혜를 우리 모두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이 나라와 이 민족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 음성, 예 주님, 주님께서 일으켜 주십시오. 제가 아주 작은 씨앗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렇게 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 우리 앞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함이 복인 줄 믿습니다. 악한 사단의 마귀는 남들을 밟고 일어서라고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발판이 되어주고 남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인 줄 압니다. 겸손한 사람이요, 희생의 사람이요, 헌신의 사람이지요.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닮은 그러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내가 먼저 낮아지게 하시고, 내가 먼저 섬겨주게 하시고, 내가 먼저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종을 함부로 하지 않았던 다윗을 들어 가문의 영광 왕조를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평화를 일구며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 온전하게 일구는 주의 백성들이게 하옵소서. 예수 닮은 하나님의 사람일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귀한 소원을 주님께 아뢰오니 주님 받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 전능하시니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 주의 도우심과 하나님 치유하심과 함께하심을 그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소원하며 간절한 소원으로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마시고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